가평군수 선거 대진표가 확정됐습니다. 선거운동과 함께 후보들의 표심 공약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가평군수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의 대표 공약을 김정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가평군수 선거에는 여야 정당 후보와 무소속 후보 3명이 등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공천 과정에서 한 차례 홍역을 치른 송기욱 후보입니다. 경기도의회 의원과 가평군의회 의장을 지냈고 군복무를 마쳤으며 전과 기록은 2건입니다. 대표 공약은 종합병원 유치를 통한 가평군의 의료환경 개선입니다.
가평에는 종합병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군수가 되면 국공립 종합병원, 또 국공립 의료원 이런 그 병원을 병행해서 반드시 유치를 하려랍니다.
국민의힘은 1차 컷오프를 통과하고 두 차례 경선에서 공천장을 받은 서태원 후보입니다. 가평군청 미래발전국장을 지냈고 현재 국민의힘 경기도당 부위원장으로 군복무를 마치지 않았으며 전과 기록은 없습니다. 서 후보는 수도권 정비계획법 등 규제 완화를 대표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서울 시민들한테 물값을 톡톡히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물로 인해서 규제받은 사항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수도권 정비계획법 규제를 완화시켜 새로운 도약 가평군을 만들겠습니다.
기호 4번의 박범서 후보는 무소속으로 한국방송공사 재무국장을 지냈고 현재 가평군의회 의정자문위원입니다. 군복무를 마쳤고 전과 기록은 없으며 문화가 흐르는 품격 있는 가평건설을 공약했습니다. 기호 5번 강태만 후보는 아랍에미레이트 내무성에 근무했고 가평군청 공무원으로도 24년을 근무했습니다. 군복무를 마쳤고 2건의 전과 기록이 있으며 3조 원의 자족도시 건설을 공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형호선 기관장이었던 기호 6번 장세민 후보는 현재 개인 용달을 하고 있습니다. 군복무를 마치지 않았고 전과 기록은 없으며 부정부패 척결을 공약했습니다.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후보자들이 공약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표심 공약에 들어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